이 소음을 잡기 위해서 몇 가지 작업을 했지만 실패했었습니다. 관련 영상이 65편과 66편입니다. 그 전에 허브 베어링 교체 작업도 반 정도는 이 소음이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올린 드라이브 샤프트 교체 영상에 한 분이 허브 스페이서가 원인일 수 있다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전에 타시던 차가 로디우스인데 제 차와 같은 소리가 났었고 허브 스페이서를 제거한 후에 소리가 안 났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돈 드는 것도 아닌데 한번 해보자 싶어서 허브 스페이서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이 에어 임팩 렌치는 토크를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1단의 토크가 모하비 휠너트의 조임 토크인 12kg force meter 정도 됩니다. 에어 컴프레서의 공기량에 따라서 토크가 달라지기 때문에 1단과 2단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합니다.
뻔하게 반복되는 작업이라 따로 설명할 것이 없어서 여담 하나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도 저의 목소리를 복제한 AI의 목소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레븐 랩스라는 도구를 사용했는데 저희 아들이 들어보더니 전혀 비슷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가로 샘플링을 했는데 학습을 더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좀 나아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다 끝나갑니다. 끝났습니다. 이제 소리가 안 납니다. 이 작업을 어제 했는데 오늘까지 소리가 나지 않는 것을 보니 성공인 것 같습니다. 댓글로 정보를 주신 구독자이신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그분께 감사드립니다. 역시 머리는 맞대어야 좋은 생각이 나오고 경험은 공유해야 좋은 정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